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누가복음 팔 장 사십구 절에서 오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백사 쪽입니다. 누가복음 팔 장 사십구 절에서 오십육 절의 말씀 교독으로 봉독하겠습니다. 아직 말씀하실 때에 회당장의 집에서 사람이 와서 말하되 당신의 딸이 죽었나이다. 선생님을 더 괴롭게 하지 마소서 하거늘. 그 집에 이르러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와 아이의 부모 외에는 함께 들어가기를 허락하지 아니하시니라. 그들이 그 죽은 것을 아는 고로 비웃더라. 그 영이 돌아와 아이가 곧 일어나거늘 예수께서 먹을 것을 주라 명하시니 그 부모가 놀라는지라. 예수께서 경고하사 이 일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 하시니라. 아멘. 이 시간 메시아 찬양대의 찬양이 있겠습니다. 우리 메시아 찬양대의 찬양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주의 전에 나와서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는 우리의 예배를 하나님께서 기뻐 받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의 제목이 뭐냐면 마이다스의 손입니다. 여러분, 마이다스 들어보셨나요? 예, 많이 들어보셨죠? 그 이야기도 아시죠? 네. 이 마이다스의 손, 미더스의 손이라고도 하죠. 여러분, 이런 말을 붙일 때에는요, 오늘날의 능력이 뛰어난 사람이라든지 또 그 사람이 손을 대는 것이라면 뭔가 새로운 것도 또 좋은 열매들이 맺힐 때에 마이다스의 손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용서하고 들으십시오. 전에 있던 교회에서 청년들이 저에게 붙여준 별명이 마이다스의 손이었습니다. <laughs> 예, 또 다른 별명도 있습니다. 이딩크라고. 예, 예. 여러분, 히딩크 아시죠? 예, 그 히딩크가 이제 월드컵 사 강을 이뤘을 때 저한테 이딩크라고. 예. 근데 그 앞에 수식어가 하나 있었어요. 나르는 이딩크. 예, 이래가지고, 왜냐면 제가 엄청나게 뛰어다녔거든요. 교회 일하느라고. 여러분, 이 마이다스의 손이라는 그런 이야기들은 어떻게 보면 대단히 능력 있고 또 긍정적인 그런 이미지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마이다스 손의 이야기가 이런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이게 원래는 그리스 로마의 신화의 이야기인데요.
옛날에 이 마이다스 왕이 통치하는 나라에 한 술주정뱅이 노인이 있었습니다. 이 술주정뱅이 노인이 도시를 돌아다니니까 이 백성들이 보기가 싫었어요. 그래서 마이다스 왕에게 이 술주정뱅이를 벌에, 벌해서 좀 내쫓아 주십시오 하고 왕에게 데리고 갑니다. 근데 이 왕이 보니까, 마이다스 왕이 보니까 어, 행색은 술주정뱅이 행색인데 이 느껴지는 포스가 있는 거예요. 아, 뭔가 범상치가 않다. 그래서 이 마이다스 왕이 벌을 주는 대신에 어떻게 하냐면 궁에서 극진하게 대접을 합니다. 술과 좋은 음식을 대접하고 편안한 잠자리를 제공해 주었어요. 이렇게 대접을 잘 받던 이 술주정뱅이가 어느 날 자기의 신분을 밝히는 거예요. 자기가 사실은 디오니소스, 다시 말해서 바카스 신의 양아버지다 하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마이다스 왕에게 나를 이렇게 극진하게 대접을 해줬으니까 내가 뭔가 보답을 하고 싶은데 나랑 같이 내 아들이 있는 바카스 신의 궁으로 가자. 그러면 내 아들에게 이야기해서 당신의 소원을 들어주겠다. 반신반의하는 마음으로 이 마이다스 왕이 이 디오니소스, 이 술주정뱅이 노인을 따라갑니다. 그런데 이 바카스 신의 그 왕궁을 가보니까 그 말이 모두 사실이었어요. 이 바카스 왕이 맨발로 뛰어나와서 마이다스 왕을 맞아들입니다. 그리고 자신의 양아버지인 디오니소스를 극진히 대접한 것을 감사하면서 내가 당신의 소원을 한 가지 들어줄 테니까 무엇이든 말하시오 하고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이 마이다스 왕은 평소에 욕심이 많은 사람이었어요. 그 이야기를 듣자마자 그가 주저없이 자기의 소원을 이야기합니다. 그게 무엇이었냐면, 제가 이 두 손으로 만지는 것마다 황금으로 변하게 해 주십시오. 이게 소원이었어요. 내가 이 두 손으로 만지는 것마다 황금으로 변하게 하여 주시오, 주시옵소서. 이렇게 소원을 말해요. 여러분, 여러분 어떻습니까? 이런 소원 괜찮습니까? 아니에요. 왜 아니에요? 아니, 제가 이거 만지면 이게 황금으로 변하는 거예요. 예? 금값도 요즘 꽤 괜찮잖아요. 내가 만지는 것마다 황금으로 변하게 해 주세요. 이 소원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바카스의 왕, 이 시녀 만류합니다. 내가 듣기에 별로 그렇게 썩 좋은 소원 같지 않은데, 그래도 이 마이다스 왕은 고집을 피우는 거예요. 제 소원은 내가 만지는 것마다 황금으로 변하는 겁니다. 이 바카스 신은요, 이 마이다스 왕의 뜻대로 이 왕이 만지는 것마다 황금으로 변하도록 그에게 능력을 주게 됩니다. 마이다스 왕은 기쁜 마음으로 왕궁에 돌아왔어요. 왕궁에 돌아와서 이것저것 만져보는 거예요. 근데 너무나도 신기한 것이 나무를 만지면 나무가 황금나무가 되는 거예요. 사과 열매를 만지면 사과 열매가 황금으로 변하는 거예요. 금색으로 변하는 게 아니에요. 황금으로 변하는 겁니다. 무엇이든지 자기가 만지는 것마다 황금으로 변하니까 너무나 신기한 거예요. 정신없이 이것도 만지고 저것도 만지면서 돌아다니다 보니까 이제 배가 고픈 거예요. 시장한 겁니다. 아, 이제 뭘 좀 먹어야 되겠다 생각을 하면서 이제 먹을 것을 찾게 되는데, 바로 그 순간부터 이 마이다스 왕이 자신이 원했고 자신에게 주어진 그 능력이 축복이 아니라 저주인 것을 그가 발견하고 깨닫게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배가 고파서 음식을 먹으려고 손으로 잡는 순간에 뭘로 변해요? 금덩어리로 변하는 거예요. 씹을 수가 없어요. 먹을 수가 없는 겁니다. 설상가상으로 자신의 무남동녀 외동딸, 그 외동딸의 재롱을 보다가 너무 예뻐요. 그러니까 어이구 녀석 하면서 이렇게 안아주려고 하는데 보니까 이 외동딸도 뭘로 변한 거예요? 황금으로 변한 거예요. 아, 나에게 지금 주어진 능력이 이게 축복이 아니라 저주구나. 이 사실을 깨닫고 이 마이다스 왕은 다시 바카스 왕에게 가서 나에게 준 이 능력을 없애주십시오 하고 이렇게 간곡히 부탁을 합니다. 바카스 신은요, 그 부탁을 받아들여서 네가 팍타로스 강에 가서 손을 깊이 넣고 손을 흔들면 네 손에 부여된 그와 같은 능력이, 마법이 풀릴 것이다, 이렇게 일러주었어요. 마이다스 왕은 팍타로스 강에 가서 손을 깊이 넣고 이제 손을 흔들게 됩니다. 그러니까 그때 수많은 황금들이 강바닥에 떨어지고 이 손에 있었던 마법이 풀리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오늘날에도요, 그 팍타로스 강에서요, 사금이 많이 나온대요. 그래서 지금 거기서 사금을 캐고 있다는 그런 전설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가요, 마이다스 왕, 소위 말해서 흔히 많이 들었던 이 마이다스 손에 대한 그런 전설입니다. 근데 이와 같은 이야기를 통해서 오늘을 사는 저와 여러분이요, 우리는 과연 그러면 어떤 손에 붙잡힌 삶을 살 것인가?
우리의 손길 닿고 우리의 발길 닿고 우리의 능력이 닿는 곳에서 우리가 어떤 열매를 맺어야 될 것인가? 과연 나는 어떤 손에 붙잡힌 삶을 살 것인가를 이 시간 말씀을 통해서 상고해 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요, 마이다스 왕의 손은요, 욕심의 손이었습니다. 여러분, 야고보서 일 장 십오 절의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뭘 낳아요? 사망을 낳느니라. 여러분, 욕심과 탐욕의 손에 붙잡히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그 인생은요, 사망의 길로 가는 인생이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욕심과 탐욕의 손이 왜 무섭냐면, 여러분, 욕심과 탐욕의 손에 붙잡히게 되면 우리가 어떤 마음이 드냐면 하나님의 것도 내 것으로 착각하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내 것이 아닌 것인데 내 것으로 생각해요. 그러다 보면 어떻게 되냐면 주의 성령을 속이는 일까지도 우리가 서슴지 않고 하게 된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주의 성령을 속이고 하나님의 것을 내 것으로 아는 것은 죄입니다. 그런데 죄의 삯은 뭐라고요? 사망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욕심과 탐욕의 손에 붙잡히게 되면 죄 짓게 되고 하나님의 것 내 것으로 알게 되고 주의 성령을 속이는 일을 우리가 서슴지 않게 하게 된다는 그런 이야기예요. 여러분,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한 번은 김집사, 이집사, 박집사 이렇게 세 사람이 모였어요. 여러분 오해하지 마세요. 이야기입니다. 혹시 여기 계시는 김이박 집사님 계시면 <laughs> 오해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모여가지고 뭘 이야기하냐면 하나님께 드리는 헌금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먼저 박 집사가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 얼마만큼 바칠 것인가에 대한 좋은 방법이 있습니다. 그게 뭐요? 나는 땅에다가 금을 긋고 이제 하늘에 대해 하나님께 내 돈을 바칩니다. 그리고 그것이 오른쪽에 떨어지는 것은 하나님의 것으로 드리고 왼쪽에 떨어지는 것은 내 몫으로 주머니에 넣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이야기를 듣던 이 집사가 아유, 그거 별로 썩 좋은 방법 같지가 않아요. 나는요, 땅에다가 큰 원을 그립니다. 그리고 내 가진 전부를 하나님께 드립니다. 뿌리는 거죠. 그 다음에 원 안에 떨어진 것은 하나님의 몫으로 드리고 원 밖에 떨어진 것은 내 몫으로 챙깁니다. 근데 이 이야기를 듣던 우리 김 집사님이 한숨을 푹 쉬면서 나는 내가 가진 모든 것을 다 하나님께 바칩니다.
그러니까 그 이야기를 듣던 다른 분들이 아유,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합니까? 어떻게 가진 모든 것을 하나님께 바칩니까? 이 두 사람이 비웃으면서 이야기하니까 이 김 집사가 자신 있게 얘기하는 거예요. 나는 하나님을 향해서 나의 돈 전부를 던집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공중에 머무는 것은 하나님의 것이고 땅에 떨어지는 것은 내 것입니다. 그래서 나는 하나님께 모든 것을 다 바칩니다. 여러분, 우스운 얘기죠. 그런데 우리들의 마음 가운데, 우리의 심령 가운데 우리가 욕심과 탐욕의 마음을 갖게 되면 우리도 모르게 이런 유혹에 혹은 이렇게 성령을 속이는 일에 우리가 빠지게 된다는 그런 이야기예요. 여러분, 미국의 유명한 코미디언 조지 번의 농담 중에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모든 것을 다 창조하신, 그리고 그렇게 넘치고 부요한 상태에서 인간을 만드신 하나님께서 왜 인간에게 옷을 입혀주시지 않았는가? 그 이유는 인간에게 옷을 주면 주머니를 달라 그럴 것이고, 주머니를 만들어주면 거기에 돈을 가득 채워달라고 매일같이 징징댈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옷을 만들어주지 않았다. 예, 조크입니다. 조크. 여러분, 욕심이 장성하면 뭐에 이르게 됩니까? 사망에 이르게 되는 거예요. 내 분수를 넘어선 욕심, 내 것이 아닌 것에 대한 욕심, 하나님을 기만하고 성령을 속이려는 욕심. 여러분, 그와 같은 욕심의 손에, 그 탐욕의 손에 우리가 붙잡혀 있으면 여러분, 우리는요, 어떻게 됩니까? 파멸의 길로 나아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요, 우리가 갖고 있는 그 욕심을 지키려는 그 욕심 때문에 얼마나 피 튀기는 그런 투쟁을 지금 우리가 하면서 이 땅을 살고 있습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생각과 판단이 옳다는 그 욕심 때문에 우리는 얼마나 다른 이들과 논쟁하고 싸우면서 우리가 살고 있습니까? 그래서 다 같이 승리하고 다 같이 잘 되면 좋은데 결국 어떻게 돼요? 다 같이 망하는 길로 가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욕심과 탐욕의 손을 내려놔야 돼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욕심과 그 탐욕 가운데에서 완전히 떠나는 것 가능합니까? 불가능합니까? 네, 불가능해요. 불가능합니다. 그런 꿈은요, 아예 버리는 게 좋아요. 아니, 그럼 목사님 어떻게 하란 얘기예요? 욕심과 탐욕을 버리라고 하면서 또 그것은 완전히 버리는 것은 불가능하다고 하니까 그럼 어쩌란 말입니까?
제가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그런 생각했어요. 저 자신을 보면서도 욕심, 내 안에 스멀스멀 올라오는 그 탐욕의 마음들을 완전히 제해버리는 것은 정말 어렵다, 불가능하다 생각돼요. 그럼 어떻게 하면 되겠는가? 그래, 다 버리는 것, 완전히 버리는 것은 어렵지만 조금씩 조금씩 줄이는 것은 가능하다 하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버리려고 생각하지 마시고 여러분 줄이시기 바랍니다. 뭘요? 욕심과 탐욕을. 예를 들면 우리가 조금 더 소박하게 살 수 있잖아요. 그렇죠? 우리가 먹는 것도 조금 더 소박하게 먹을 수 있습니다. 자녀들에 대한 욕심과 기대도 물론이고요. 심지어는 남편과 아내에 대한 욕심도 조금 줄일 필요가 있어요. 아유, 그래. 내 성에 차지는 않지만 이 정도만 해주는 것도 얼마나 감사할까. 여러분, 이런 마음이요. 여러분, 결혼 안 한 청년들 이 자리에 있으면 배우자에 대한 욕심도 조금 줄이세요. 또 선하고 좋은 것에 대한 과욕도 여러분 오히려 그게 과하면 어떻게 됩니까? 남에게 피해를 줄 수가 있는 거예요. 너무 지나치게 깨끗하고 너무 지나치게 착하게 살려는 욕심도 또 너무 예수를 잘 믿으려는 그 욕심도 여러분 조금 줄이는 게 좋아요. 왜 그렇습니까? 그 완벽주의가 남을 정죄하게 만들고 우리의 공동체를 파괴하는 그런 도구가 될 수도 있다는 거예요. 하나 더 말씀드리면 욕심을 줄이겠다는 욕심도 줄이시기 바랍니다. 이와 같이요, 우리가 삶 속에서 우리의 욕심, 우리의 탐욕을 완전히 제해버릴 수는 없겠지만 여러분 줄일 수는 있습니다. 줄일 수 있어요. 우리가 그와 같은 욕심과 탐욕을 줄이면요, 뭐가 자라게 되냐면 우리의 인격이 자라게 됩니다. 우리가 성숙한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된다는 그런 이야기예요. 사랑하는 우리 믿음의 성도 여러분, 마이다스 왕이 붙잡았던 그 욕심과 탐욕의 손을 여러분 떨쳐내고요, 우리는 주님의 손을 붙잡고요, 할 수만 있다면 우리의 삶 가운데의 욕심과 탐욕을 줄이고 줄이고 줄이는 그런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하나만 말씀드리면 이 마이다스 왕의 손은요, 죽음의 손이었어요. 왜 죽음의 손입니까? 만지는 것마다 살아있는 것도 어떻게 만드는 거예요? 예, 생명이 없는 죽음으로 만들었어요. 충성스러운 신하도, 사랑하는 딸도, 상대가 누구인지 가리지 않고 그 손에 붙잡힌 생명은 모두 다 어떻게 됩니까? 죽음의 모습으로 변화되는 거예요. 오늘날 이러한 죽음의 마이다스 손에 붙잡힌 인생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여러분, 사단의 최종 목표가 무엇이겠습니까? 사단의 최종 목표는 구원받는 사람들의 수를 줄이는 데 있어요. 다시 말해서 우리가 영원한 생명, 영원한 나라의 백성이 되지 못하게 하는 데에 사단의 최종 목적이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영생이 무엇입니까? 요한복음 십칠 장 삼 절 말씀에 보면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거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그런데 죽음의 손에 붙잡힌 성도는 그럼 어떻게 되겠습니까? 참 하나님을 모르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는 그런 처지에 놓이게 된다는 겁니다. 말씀을 듣지도, 말씀을 보지도, 읽지도, 기도하지도 않아요. 그리고 성도들 간에 사랑하지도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을 알 수 없게 되는 거예요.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지 않기 때문에 십자가도 모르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못하게 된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 어떻습니까? 이런 모습이요, 내 삶 가운데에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만약에 내 삶 가운데 그런 모습이 있다면 그것은 내가 지금 생명의 손이 아닌 죽음의 손에 붙잡힌 삶을 살고 있다는 그런 증거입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 여러분을 감싸고 있는 죽음의 손을 떨쳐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손길 닿는 곳에서 여러분 생명의 역사가 일어나고 다시 삶의 역사가 일어나고 거듭남의 역사가 일어나는 그런 놀라운 은혜와 놀라운 기적이 일어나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누가복음 팔 장의 말씀에 보면 이것도요, 이 이야기도 손을 붙잡은 이야기가 나와요. 오늘 우리가 잘 아는 회당장 야이로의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이 회당장 야이로가요, 오늘 주님의 손을 붙잡아요. 근데 이 손 붙잡음은 마이다스 왕이 붙잡은 그런 욕심과 탐욕과 죽음의 손과는 전혀 다른 붙잡음이었습니다.
회당장 야이로의 딸이 병들어서 아픕니다. 사경을 헤매고 있어요. 그런데 그가 자신의 딸을 살릴 방법이 없습니다. 어떻게 합니까? 회당장이라는 직분도 자존심도 체면도 다 뒷전으로 미루어둔 채 예수님께로 나와서 예수님을 모셔가기 위해서 한 걸음에 달려왔습니다. 애타는 심정으로 야이로는요, 이렇게 간구합니다. 오늘 사십일 절의 말씀에 보면 회당장인 야이로라 하는 사람이 와서 예수의 발 아래 엎드려 자기 집에 오기를 간구하였다 하고 이렇게 나와요. 야이로는 예수님의 걸음을 재촉합니다. 예수님을 자신의 집으로 모셔가려고 하는 거예요. 한시가 급합니다. 빨리 가서 예수님이 자신의 죽어가는 딸을 고쳐주기를 바라는 마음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이어지는 말씀에 보면 예수님이요, 서두르질 않아요. 오히려 가다가 혈루증 앓는 여인하고요, 한가롭게 대화까지 나눕니다. 그러던 중에 이 여인과의 이야기가 끝마치지도 않았는데 이런 소식을 듣게 됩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아직 말씀하실 때에 회당장의 집에서 사람이 와서 말하되 당신의 딸이 죽었나이다. 당신의 딸이 죽었나이다. 이 회당장 야이로가 자신의 딸이 이미 죽었다 하는 소식을 듣게 됩니다. 여러분, 죽었으면 더 이상 예수님을 모시고 갈 필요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죠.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야이로는요, 끝까지 주님을 자신의 집으로 모셔드립니다. 아니, 주님이 가시는 그 걸음에 그저 묵묵하게 동행하고 있는 것을 보게 돼요. 그런데 그 결과가 어떻게 되었습니까? 오십사 절, 오십오 절의 말씀에 보니까 예수께서 아이의 손을 잡고 불러 이르시되 아이야 일어나라 하시니 그 영이 돌아와 아이가 곧 일어났다. 죽은 아이가 예수님의 손을 붙잡게 되니까 어떻게 된 거예요? 그 생명이 다시 살아났다는 그런 이야기예요. 이 아이의 이야기를 통해서 여러분 깨닫게 되는 것이 있어요. 그것은 뭐냐면 여러분, 우리가 끝까지 주님의 손을 놓지 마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가 끝까지 주님의 손을 붙잡고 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자신의 딸을 살리기 위해서 예수님을 모시고 가던 야이로, 그러나 딸의 죽음의 소식을 들었을 때에 더 이상 예수님을 집으로 모시고 갈 이유가 없어졌어요. 이유가 없어졌을 뿐만 아니라 저 같으면요, 예수님을 원망했을 것 같아요. 아니, 예수님, 그러게 조금만 더 서둘러 주시지. 왜 이렇게 여유를 부리고 왜 이렇게 늑장을 부렸습니까? 예수님을 원망하고 예수님을 욕했을지도 몰라요.
여러분 어떻습니까? 오늘 이와 같은 마음이 혹 우리의 마음 아닙니까? 내가 원하는 때에, 내가 바라는 때에, 내가 원하는 방법으로 내가 얻고자 하는 것을 얻고자 했는데 그게 뜻대로 되지 않으면 어떻게 해요? 원망합니다. 불평합니다. 쉽게 주님의 손을 뿌리치고 우리가 세상 가운데 나가 다른 손을 붙잡으려고 헤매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그와 같은 모습이 오늘 저와 여러분의 모습이 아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 야이로는 어떻게 합니까? 끝까지 주님의 손을 놓지 않습니다. 끝까지 주님과 함께 동행합니다. 그럴 때에 주님의 손이 그 죽은 아이의 손을 붙잡았을 때에 어떤 기적이 일어납니까? 그 생명이 다시 일어나고 소생케 되는 그와 같은 놀라운 기적이 일어나게 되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붙잡아야 될 손은 바로 이와 같은 주님의 손인 줄로 믿습니다. 생명의 손, 다시 살리는 손, 생명을 아름답게 하는 손, 생명을 생명답게 하는 그 주님의 손을 오늘 우리가 꼭 붙잡고 나아가야만 됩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는요, 너무나 잘 알고 있어요. 뭘 잘 알고 있냐면, 여러분, 이 나라도, 오늘 우리의 교회도, 오늘 개인의 삶도 여러분 누구의 손을 의지해야 됩니까? 하나님의 손을 의지해야 된다 하는 사실, 여러분 우리 모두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 땅에 부흥의 물결이 차고 넘치던 순간에 그때에 어떤 역사가 있었습니까? 이 땅의 경제가 여러분 정말로 괄목할 만한 그런 성장을 이루었어요. 믿는 자들이 일어나서 하나님의 손을 붙잡고 나아갈 때에 이 나라와 이 민족도 함께 부흥했다는 사실, 여러분 우리 너무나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럼 반대로 오늘 이 땅 이 민족이 어려움을 당하고 있다면 여러분 혹 그 어려움은 우리가 주님의 손을 붙잡고 있지 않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주님을 붙잡았던 그 손을 놓아버렸고 뿌리쳤기 때문이 아닌가, 오늘 우리의 모습을 돌아봐야 될 줄로 믿습니다. 교회도 여러분 개인도 마찬가지입니다. 바라기는 이 어려운 때에 저와 여러분이요, 욕심과 탐욕의 손, 죽음을 불러 일으키는 그런 손에 사로잡힌 것이 아니라 우리의 손길이 닿는 곳에서 소망이 넘쳐나고, 우리의 손길이 닿는 곳에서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고, 우리의 손길이 닿는 곳에서 죽은 심령이 되살아나고, 우리의 손길이 닿는 곳에서 믿지 않던 영혼이 복음을 받아들이는 그런 생명의 손을 붙잡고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주시는 말씀 가운데 마이다스 왕과 같은 것이 아니라 야이로와 같은 믿음으로 여러분 주님 손 꼭 붙잡고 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